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르브론 제임스의 Next Gen이란 약간 takedown 버전, 좀 더 저가형의 르브론 20의 버전이었는데 지금 21이 나와서 판을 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끔 르브론 제임스가 이 첫 번째 신발인 Zoom Generation, 르브론 1이 아니라 Zoom Generation이고 그 다음 신발을 르브론 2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Zoom Generation의 upper가 많이 모티브 같은 게 많이 있죠. 거의 midsole은 Next Gen이고 설포 재질이나 이런 부분 빼고 다른 데는 거의 다 Zoom Generation에 대한 오마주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Zoom Generation은 이게 플라스틱 plate 같은 게 있었고 좀 반짝반짝이는 액세서리 같은 게 많았는데요. 어쨌든 예, First Game이라고 <laughs> 깜찍하게 써 있고 이 안에 보면은 First Game 한 날짜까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드래프트 날짜인가? <laughs> 아리까리하네요. 예, 이런 메탈릭한 부분도 잘 살려 있고 전체적으로 느낌은 상당히 비슷해요. Upper 재질만 바뀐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또 달라진 게 있다면은 이 보이시죠? 이 부분에 그냥 폼이거든요. Next Gen 일반 버전에는 보면은 이렇게 뭐랄까 stabilizer, 이렇게 플라스틱 부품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게 뭐 안정감을 준다거나 할까 좀 전분 칠해진 insole이 하나 주변을 더 감싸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없어진 만큼 어떤 면에서는 르브론 20에 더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힐을 눌렀을 때 여기 나쁘게 말하면 약간 불안정한 느낌일 수도 있고 좋게 말하면 더욱더 푹신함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크게는 아니지만 작게 이 stabilizer가 빠져 있으니까요. 뭐 장점이면 장점이고 단점이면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취향에 맞춰서 신어서 고르면 될 것 같고요. 무게는 거의 동일해요. 한 380g 조금 넘는데 르브론 Next Gen이랑 거의 똑같아요. Upper 재질이 바뀌었다고 해서 뭐 가볍거나 무거워진 건 없고요. 이 mudguard 같은 게 좀 더 발을 감싸고 있어요. 보시면은 비교해 보시면은 이 Next Gen은 그냥 toe guard라고 볼 수 있겠죠. 발가락만 있으면 이거는 좀 더 위를 덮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아요. 보시면 lace loop가 상당히 좁게 늦게 시작하죠. Next Gen 같은 경우는 넓게 밑에서 시작돼가지고 lockdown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만큼 아무리 upper 재질이 좀 더 이렇게 천 같은 좀 힘없는 재질이고 이게 가죽 같은 재질이라고 해도 조이는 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신었을 때 좀 조인다 싶으면 거기서 뭐 끈을 풀어서 늘릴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아니면 신발을 신었을 때 좀 헐거우면은 여기서 좀 더 조여서 뭐 lockdown이 향상될 거라는 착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좁은 lace loop이어가지고요. 그리고 예, 다른 점은 그리고 뭐 이 outsole 재질에서 뭐 접지가 다른 거 느낀다면은 Next Gen도 이제 색깔마다 재질이 다르거든요. 이거 약간 clear sole도 아니고 약간 반투명 outsole도 있고 이런 solid rubber, 그냥 전체 그냥 고무 재질도 있고 그런데 다양한데, 물론 신발 재질 따라 다르고 이게 투명하다고 해서 안 좋은 건 아니고 투명하지 않다고 해서 뭐 좋다거나 안 좋다는 그런 건 없어요. 신어서 길들여야 돼. 그리고 이 신발 같은 경우는 XDR이라고 써있거든요. XDR이라고 써있으면 우선 먼저 처음에 신었을 때는 신발이 조금 더 태생보다 미끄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XDR 신발은 조금 더 갈려져야지 접지가 정상적인 접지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신었을 때 약간 미끄럽더라도 이 재질의 특성이나 아니면 코팅 같은 것 따라서 조금 더 이게 갈려야지 제대로 된 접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XDR이 그래서 안 좋아요. 좀 더 오래 신으라고 만든 건데 조금 갈아줘야지 그나마 좀 정상적인 접지가 나온다고 볼 수 있었어요. 넥스젠, 예, 넥스젠 줌 이름 넥스젠 줌젠 젠젠이 많이 들어가네요. 인솔 모든 게 똑같고요. 예, 넥스젠에 다시 뭐 재평가를 하자면은 물론 르브론 20이나 21보다 가볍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포근해요. 르브론 20 같은 경우도 여기 찔리는 부분이 있고 21 같은 경우는 이 찡 박은 게 안쪽에 찡이 박혀 있어서 그게 좀 살을 파거든요. 그래서 좀 불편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발등이 높은 분들은 르브론 21을 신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상관없었는데 발등 높은 분들은 피가 안 통한다고 해서 꼭 신어보시고 골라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이 재질보다는 발 전체적인 안아주는 느낌은 이 일반 넥스젠 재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재질이 다르다고 뭐 통기성이 더 뭐 나빠지거나 그렇진 않아요. 이 재질도 그렇게 통성이 좋은 건 아니고 겨울에 신기 좋아요. 좀 따스해요. 바람이 안 통하는 건 아니지만 좀 더운 신발입니다. 대체적으로 넥스젠은. 그래서 예. 장단점을 뭐라고 보면 가격이 상당히 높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뭐 약간 한정판 느낌이 나가지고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부티나게 팔렸을 거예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색상이 Next Generation, 르브론, Next Zoom Generation, Next Gen, Zoom Generation의 이 색깔 나왔으면 Zoom Generation에서 나왔던 그 색깔로 그냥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첫 번째 색깔이고 그 다음에 뭐 붉은색이랑 이런 게 있었고 보리 된장이라는 색, 그 갈색도 있고 뭐 그 세인트 빈센트 세인트 메리 고등학교 녹색 색깔도 그런 몇 가지 색깔이 있거든요. 그런 색깔로 내주면은 좀 더 이제 감성이 살아가지고 살 것 같은데 갑자기 이 다음 색상은 무슨 What the 그 색깔 있잖아요. 야리꾸리 알록달록한 거 그거랑 무슨 호네츠의 뭐 코비 드래프트 기념인지 아니면 마사장님의 팀에 대한 tribute인지 이 보라색 같은 게 나왔습니다. 예, 보라색은 아주 세일을 많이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이건 그나마 좀 선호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똑같습니다. 힐 cushioning이랑 그 containment이 살짝 바뀌었기 때문에 르브론 20에 좀 더 가깝게 느껴지는 넥스젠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그러면서 힐 cushioning의 면에서는 전족부 cushioning은 저는 어떤 면에서는 20나 21보다 넥스젠이 전족부 cushioning이 약간 좀 그 카이리의 줌 터보 그런 느낌이 좀 더 살아있는 것 같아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